안녕하세요. 제 말을 동네 개 짖는 소리만큼도 신경 쓰지 않으시는 어머님과 그런 어머님을 싸고드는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쿵쿵 뛸 정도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 사연을 쓰는 것도 어디다 털어놓지 않으면 화병이라도 걸릴까 싶어서고요. 남편과 저는 직장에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2년 늦게 입사한 남편은 옆에서 보기에 일에 있어서 의욕도 넘치고 주변 사람들과 대인관계도 좋은 신입이었지요. 하지만 제가 느낀 건 딱 거기까지였고 이후로는 남편에게 큰 관심을 두지 않았네요. 제가 일욕심이 많기도 했고 애시당초 회사 내에서 연애 같은 건 안 할 작정이었습니다. 입사 당시 선배들이 말해주길 회사에서 사내 연애하는 걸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한다며 웬만하면 남자는 밖에서 만나라고 했었거든요. 하지만 저와 달리 남편은 저에게 관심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처음부터 저한테 대놓고 들이대는 건 아니라서 잘 몰랐는데 언젠가부터 주변에서들 남편이 저에 대해 묻고 다닌다며 귀뜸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이직을 하게 되었고 남편도 그 소식을 들었나 봐요. 제가 마지막으로 출근을 했던 그날 옮기게 된 회사는 어디냐, 왜 이직하는 거냐 시시콜콜한 것들을 묻더니 이제 회사를 떠나는 거니까 우리 데이트해도 되지 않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묻더라고요. 조금 지나치다 싶을 만큼 저돌적인 남편의 태도에 당황스러웠지만 동시에 이 남자 도대체 뭐지 싶어서 솔직히 좀 궁금했달까요? 그렇게 저희는 회사 동료가 아닌 남녀로서 데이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자상하고 속이 깊은 사람이었기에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제가 너무 바빠서 자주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큰 다툼 없이 다른 연인들처럼 알콩달콩 예쁜 연애를 했어요. 그러다 사귄 지 1년이 되었을 무렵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좋다고 대답하지 못했네요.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과는 별개로 제 커리어에 대한 욕심 때문에 지금 바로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쉽게 결정을 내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저에게 남편은 실망한 기색을 보이기는커녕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순진했던 저는 그 말 하나만 믿고 남편과 결국 부부의 연까지 맺었던 거지요. 결혼 전 남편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1년이란 시간을 함께 보냈지만 시댁 식구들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이직을 하자마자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던 탓에 시댁 식구들까지 만나고 할 정신이 없었던 게 가장 큰 이유이지요. 참고로 이직을 해온 지금 직장은 동종업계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만큼 경쟁력 있는 소위 잘 나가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곳에서 하루빨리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부담과 긴장 때문에 다른 일에는 도통 눈을 돌리지 못했고요. 그렇다 보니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면서 한번 상견례 때 한번 본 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야 진작에 시부모님 되실 분도 몇 번 만나보고 어떤 집안인지 좀 살펴볼 거라는 후회가 들더군요.
저희 시댁은 제가 주변에서 보고 들은 시댁들과는 아예 차원이 달랐으니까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상견례 때도 어머님은 그렇게 가족 간의 협동과 화합, 공동체 정신 뭐 그런 것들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무슨 고부 갈등이네 시누이 짓이네 뭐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은 걱정하지도 신경 쓰지도 말라고 하시더군요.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시댁 식구들은 사촌들까지 포함해서 그렇게들 서로 우애가 좋답니다. 실제로 남편에게는 결혼한 사촌 형제들이 있었는데 그 배우자들끼리도 그렇게 사이가 좋다며 자매가 따로 없다고 하시대요. 솔직히 하나부터 열까지 어머님이 하시는 말을 다 믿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머님께서 워낙 자신만만해 하셨고 어머님 옆에 앉은 남편도 진짜고 사실이라며 추임새를 넣어대는 걸 보곤 다들 서로서로 사이가 좋긴 좋은가 보다 싶더라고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날이었습니다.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시댁에 들렸는데 어머님 아버님과 시누는 물론이고 시이모님 내외, 시숙부 내외 그리고 그분들의 자식들 죄다 모여있더라고요. 며칠 전에 결혼식에서 이미 다 인사드렸는데 왜 또 이렇게 모인 건가 싶었고 그때 어머님께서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이라며 말문을 여셨습니다. 뭐 온갖 미사여구로 가득한 서론을 한 5분쯤 들었을까. 피곤하고 도무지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뭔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하던 그때 어머님께서 계모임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계모임이란 매달 한 사람당 20만 원씩 걷어서 가족 간에 돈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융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고 그러는 거라 하셨지만 굳이 왜 가족 간에 금전거래를 해야 하는지 싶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돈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안 해도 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건 참 이기적인 거라며 말이 계모임이지 가족회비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된답니다. 실제로 그 돈으로 가족끼리 모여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런다고요. 남편에게 이런 모임이 있다고 왜 말하지 않았냐 물으니 자기는 다른 집들도 다 이런 줄 알았답니다. 그러면서 나가보면 알겠지만 맛있는 거 먹고 놀고 쉬다 오는 거라고 진짜 재밌다대요. 하지만 제가 직접 겪어본 이 모임은 정말 거지 같았습니다. 일단 외식이 아닙니다. 어머님과 이모님께서 특히나 이 인원수가 다 나가서 사 먹으면 돈이 얼마냐며 늘 해먹기를 고집하셨는데 알고 보니 그게 저하고 사촌동서들한테 만들라는 이야기더라고요. 처음 그 일을 당한 건 시이모님 댁에서 있었던 모임에서입니다. 당연히 어디 고깃집이나 가겠거니 했는데 차로 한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이 시이모님 댁이었으니 이렇게 말해서 좀 그렇지만 20평도 안 되는 아파트에 열댓 명의 성인이 모인 상황이었습니다. 어찌나 갑갑하고 여름이었던지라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훅훅 찌더라고요.
게다가 집이 작다 보니 부엌이라고 해봤자 음식을 조리할 공간도 마땅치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과 시이모님께서는 음식을 해먹자고 조금만 고생하면 같은 돈으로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다면서요. 그러더니 저와 사촌동서들에게 장을 봐오라 하셨습니다. 황당했지요. 그뿐만 아니라 어머님께서 며느리 솜씨 좀 보자며 실력 발휘를 해보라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한 음식, 후라이라던가 김치찌개 정도밖에 못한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가족들 모아놓고 꼴랑 그런 거나 먹자는 거냐며 시집 오면서 음식하는 것도 안 배웠냐고 사람들 앞에서 저를 나무라셨습니다. 그리고는 어쩔 수 없다는 듯 음식은 사촌동서들이 할 것이니 저에겐 설거지나 하라시대요. 어이없이 욕을 먹은 것도 서러웠지만 제가 알기로는 모두가 똑같이 20만 원씩 냈는데 왜 일하는 사람 따로 먹고 노는 사람 따로인지 납득할 수가 없었지요. 이런 모임이 두어 번 더 반복되었을 땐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매번 패턴이 사촌동서들이 음식을 하고 저 혼자 10명도 넘는 인원이 먹어치운 그릇을 정리하는 식이었는데 진짜 너무 열받더라고요. 가뜩이나 내키지도 않는 모임인데 어거지로 끌려와 일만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참다 못한 제가 사촌동서들에게 이런 상황에 불만이 없느냐고 슬그머니 물었습니다. 두 사람이 보인 반응은 정말이지 뜻밖이었어요. 저더러 왜 그렇게 심사가 뒤틀렸냐는 식으로 저를 마치 이상한 사람 보듯이 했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가족들끼리 자주 보고 하면 친해져서 좋지 않냐고 되묻기까지 했고요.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겠다 싶어서 대충 얼버무리고 대화를 끝냈습니다. 사촌동서들하고 힘을 합쳐 어떻게 집안 분위기 좀 바꿔볼랬더니 그것도 사이즈가 안 나오더군요. 이후로 3주가 채 지나지 않아 다시 모임이 잡혔고 저는 남편에게 도저히 더는 못 참겠다 했습니다. 남편은 어쩔 셈이냐 물었고 저는 원하면 당신 혼자서 다녀오라고 했어요. 나는 회사 일도 바쁘고 친정 부모님 만나기도 힘든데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시댁 식구들하고 어울려야 한다니 너무 스트레스라고 솔직히 털어놓았지요. 그러자 남편도 일단 알겠다며 남편이 정확히 어머님께 어떻게 전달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날 밤 어머님께서 장문의 문자를 보내셨더라고요. 제가 지금 목숨 바쳐 충성할 곳이 회사인지 시댁인지 잘 판단하라고 현명하게 처신하라는 어이가 없었지만 뭐라 대꾸한들 욕이나 먹겠다 싶어서 적당히 알겠다고 둘러댔습니다. 이후로 한동안은 평화로운 시간이었어요. 회사 일은 여전히 미친 듯이 많고 바빴지만 적어도 주말 하루는 늘어지게 잘 수 있었으니 살겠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남편은 걸핏하면 같이 안 갈 거냐 물어왔고 저는 저대로 생돈 20만 원이 나가는 게 너무 아까웠지만 이 정도는 감수해야겠다고 생각했달까요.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재택근무예요. 얼마 전부터 회사의 몇몇 부서가 재택근무화 되었는데 제가 소속된 부서도 그중 하나였지요. 제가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다는 소식은 금세 어머님께도 들어갔던 모양입니다. 어머님께서 전에 없이 들뜬 목소리로 연락을 해오셨는데 연신 잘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이 그토록 좋아하셨던 이유를 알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재택근무를 시작한 이후로 어머님께선 하루가 멀다 하고 연락을 해오셨고 걸핏하면 여기 가자 저기 가자 시댁에 오라가라. 참다 못한 제가 재택근무도 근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머님은 어쨌든 집에 있는 거 아니냐며 뭐가 문제냐는 식이셨어요. 혹시 어머님께서 재택근무가 뭔지 모르시나 싶어서 저는 재택근무가 뭐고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조근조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어머님께선 그런 어려운 소리 당신은 못 알아듣겠답니다. 컴퓨터만 켜놓으면 지들이 어떻게 아냐고 우기시는데 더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서 집 밖으로 나가면 회사에서 돈을 안 준다고 그냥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오기 싫다는 소리를 아주 어렵게도 한다면서 잘 알겠다고 저더러 핑계도 좋다고 빈정거리셨지요. 기분은 찜찜했지만 적어도 이 정도 했으면 어머님이 더는 저를 괴롭히지 않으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 2주쯤 지났을까 어머님께서 이번 계모임은 저희 집에서 하기로 했다고 통보를 해오셨어요. 저는 당연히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 업무에 관련된 자료도 집에 너무 많이 와 있었고 이걸 지금 다 치울 방법이 없다고. 차라리 식당으로 가시면 제가 어느 정도 보태드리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너야말로 네 시애미 체면은 생각도 안 하냐면서 당신 형제들 보기가 난 부끄럽답니다. 시이모나 시삼촌 자식들은 사위고 며느리고 다 와서 하하호 즐겁게 어울리다 가는데 저만 왜 이렇게 삐딱선을 타는지 모르겠다고요. 저는 연신 죄송하다 소리만 하면서 그래도 저희 집으로 오시는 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나름대로 강하게 선을 그었어요. 설마 무대뽀처럼 들이닥치는 건 아니시겠지. 그때만 하더라도 그 정도의 믿음은 있었지요. 하지만 설마 설마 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금요일 오전부터 몸이 너무 아파서 재택인데도 불구하고 병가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은 출장 중이었기 때문에 새벽에는 혼자 간신히 운전해서 응급실까지 다녀왔고요. 그래도 링거라도 한 방 맞고 온 덕분인지 토요일 11시쯤 되어서 간신히 눈을 뜰 수 있었고 뭐라도 먹어야지 싶어서 냉장고를 뒤적이는데 어머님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1시간이면 도착하신다며 손님 맞을 준비를 하라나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는 상황에 뭐라 할 말도 없었지만 이대로 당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당신 아들도 없는데 도대체 왜 저희 집에서 모인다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지요. 시간을 확인할 새도 없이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에게 상황 설명을 하니 무슨 재밌는 이야기라도 들은 듯 웃더라고요. 제가 장난하지 말고 빨리 어머님께 전화드려서 돌아가시라고 하라고. 지금 1시간 내로 수습할 수가 없다. 집도 너무 지저분하고 나 오늘 정말 아프고 피곤해서 음식 못한다고. 그런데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일단 진통제라도 먹으랍니다. 가족들을 헛걸음하게 할 수는 없지 않냐면서요. 남편이 진짜 말이라도 내가 어머님께 잘 이야기해보겠다. 일단 몸부터 챙겨라 이런 식으로 했다면 저희가 이혼까지 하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남편의 어이없는 반응에 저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절대로 안 열어드릴 거라고 헛걸음 하시든지 말든지 나는 모른다고 분명히 안 된다고 했는데 왜 들이닥치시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편은 왜 자기한테 난리냐며 그러면 저더러 알아서 막아보랍니다. 제가 안 열어드리면 자기가 비밀번호를 알려드릴 거라면서 일 크게 만들지 말라나요. 그리고 자기도 지금 출장 중이고 일하는 중이니 이런 일로 연락하지 말라대요. 식구들 챙기고 하는 건 며느리가 할 도리 아니냐면서요. 남편의 개소리를 듣고 있으니 내가 뭐에 씌어서 이런 인간이랑 결혼을 했나 싶은 회의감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일단 현관 비밀번호부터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제가 너무 아파서 안 된다고 하니 집에서 컴퓨터만 하는데 왜 아프냐며 전부터 제가 핑계가 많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며 이런 쓸데없는 소리할 시간에 집이나 치우랍니다. 당신 얼굴에 먹칠하지 말라나요. 남편과 어머님 두 사람에게 쌍으로 싫은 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어찌나 나쁘던지 분해서 이를 갈고 있는데 누군가 초인종을 누르더군요. 내다보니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이셨습니다. 저는 죽은 듯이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그러자 이번엔 현관을 두들기기 시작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인터폰으로 밖을 내다보는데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그 많은 시댁 식구들이 다 왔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정말 제 이야기는 귓등으로도 안 들으셨구나 싶어서 헛웃음이 다 나대요. 그때 급기야 삑삑삑삑 어머님께서 비밀번호를 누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암만 시도하시면 뭐하나요. 제가 바꿔버렸는걸. 한다섯 번 틀리니까 현관에서 시끄러운 알람 소리가 울려대기 시작했고 급기야 옆집에서 인터폰을 한 건지 경비 아저씨까지 올라오셨더군요. 전 계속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있었습니다만 어머님의 쩌렁쩌렁한 목소리 덕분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악이 다 되었습니다.
경비 아저씨께선 여기 거주하시는 분도 아닌데 이러시면 안 된다. 경찰 불러야 한다고 경고를 주고 계셨고 어머님은 내 아들 집이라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고 그렇게 한 시간은 지났을까요? 실랑이 끝에 다들 포기하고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어머님께서 또다시 전화를 걸어오셨고 이번엔 받았지요. 어머님께서 다짜고짜 저더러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욕을 욕을 하시길래 전 지금 집에 없다. 제가 분명히 오지 마시라 하지 않았냐고 받아쳤네요. 그러자 세상 천지 저 같은 며느리가 어디 있냐며 저더러 폐급 며느리랍니다. 공짜로 줘도 안 데려다 쓸 며느리라나. 그러면서 제가 당신 얼굴에 똥칠하고 식구들 시간 낭비하게 한 괘씸죄라며 이번 회비로 100만 원을 내라시대요. 어이가 없어서 저는 어머님께 경찰 안 부른 걸 다행인 줄 아시라고 쏘아붙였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출장에서 돌아온 남편은 이게 다 무슨 난리냐며 저에게 전후사정은 묻지도 않고 밑도 끝도 없이 제 탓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님이 아기가 있어서 그러신 것도 아니고 이제 제가 한 가족이 된 만큼 다른 식구들하고 친해졌으면 하는 마음에 그러시는 건데 그거 하나 못 맞춰드려서 이 소동을 일으키냐고요. 그런 남편에게 제가 친해지긴 뭘 친해지냐고 나는 가서 밥도 먹는 둥 마는 둥에 설거지만 하고 온다고 평일 내내 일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그거 하루 쉬는 것도 시댁 식구들하고 불편하게 고생스럽게 보내는데 뭐가 친해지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남편이 제수씨들은 아무 불만도 없다던데 거긴 맨날 생글생글인데 저만 왜 이러냐입니다. 회사에선 그렇게 묵묵히 맡은 일 잘하고 그래서 좋게 봤던 건데 왜 이렇게 불만이 많냐고 자기가 속았다나요. 그러면서도 이 계모임에 아무나 들어오는 거 아니라고 우리 가족이라는 걸 인정해주는 거라면서 영광스럽다 생각하면 안 되겠냐입니다. 영광 같은 소리 하네. 저도 모르게 그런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남편도 그 소리를 들었는지 저더러 지금 뭐라 한 거냐면서 계모임에 있기 싫으냐입니다. 전 싫다고, 너무 싫다고 제발 좀 빼달라고 했어요. 돈도 내기 싫다고, 돈 내고 일하고 내가 약 먹었냐고 저도 화가 나니까 악을 쓰며 말하게 되더라고요. 남편이 한참 듣고 있더니 그럼 이혼하자입니다. 자기는 제가 이렇게 불만이 많고 가족 간의 불화를 야기하는 걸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다나요. 저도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그러자 했어요. 막말로 애가 딸린 것도 아니고 저도 손해볼 것 없었는걸요? 그렇게 남편과 완전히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막상 결정을 내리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냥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어려울 건 없더라고요. 짜증나고 성가신 과정이 있긴 했지만 어거지로 뜯겼던 그놈의 갯돈도 받아냈어요.
어이없던 건 이혼하고 나서 동서들한테 연락을 받았는데요. 한다는 소리가 좋겠다며 부럽답니다. 못하면 니들도 들이받으라고 한 소리 해줄까 하다가 냅뒀습니다. 지 팔자 지가 알아서 하는 거지요, 뭐. 저도 앞으로는 다시는 팔자가 꼬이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겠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